자, 오지는 프로틴짐의 푸관장입니다. 두 업자의 만남이죠. 자영업자와 기구업자.
그거 말고는 가슴 머신 없어?
아니 센터 소개를 좋게 해준다고 하더니 오프닝부터 뜯기 뜯기 바쁘고.
아니 거잖아. 아니, 구매는 안 하신 거네요 아직?
그러니까 십이월에 들어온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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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서울대 회원분들 많으시죠?
많지, 많아요.
말 섞을 수 있어? 뭐 이건
십이월에 들어옵니다. 십이월에 들어온다고 촬영하면서 한 여섯 번 얘기했어요.
어.
어, 몸 커졌는데요?
오. 자, 안녕하십니까, 오관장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프로티짐을 한번 가봐라, 여기 그렇게 좋다, 어, 꼭 가봐야 된다 해서 왔는데 별거 없어.
진짜요?
근데 인테리어가 뭔가 영해졌다. 최재상의 뭔가 마인드가 여기에 담겨있는 느낌. 어, 그리고 구간이 양쪽 구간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귀찮습니다. 여기 오면 누구? 최재상. 최재상은 뭐? 가슴. 뭐 자기한테는 등 베어야 된다고 막 얘기하는데 어, 그거는 아니고요.
등이라니까 사실.
기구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 센터 전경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는 좀 남겨주세요. 가시죠.
차, 왜 나는 안 해? 차, 오지는 프로틴짐의 푸관장입니다. 오늘 뭐 이제 뭐 두 업자의 만남이죠. 자영업자와 기구업자. 기구업자가 또 이제 리뷰해주는 이제 프로틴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부터 할 거야? 시끄러워. 뭐부터 할 거야? 뭐부터 할 거야?
일단은 스미스를 해야 되는데 쓰고 계시네요. Pec deck fly 먼저 가실까요?
어, pec deck fly 한 대밖에 없어?
Pec deck fly가 cable fly도 있고 하면 됐지 뭘. 아니 센터 소개를 좋게 해준다고 하더니 와가지고 오프닝부터 뜯기 뜯기 바쁘고 이거는 뭐
아니, 아니, 아니야. 물어보는 거잖아. 아니, 아니 물어보는 거잖아. 가슴 운동하면은 어깨 운동 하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두 대 정도.
바쁘잖아요. 이렇게 또 딱 끝났어요.
어, 눈치 주는 것 같은데? 여기 뭐, 뭐 더 들어오나요?
아니 여기 더 들어옵니다.
뭐, 뭐가 들어오나요?
네 대 정도 더 드릴 예정인데 일단은 첫 번째는 그거 horizontal press, hammer strength 누워서 하는 그 플랫 체스트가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그걸 좀 넣을 예정이고, 그러고 이제 숄더 머신 넣어야 되고 등 머신도 넣어야 되고.
아, 예. 해머? 예. 네. 오. 구매는 안 하신 거네요, 아직?
아니 그거 십이월에 들어오는 거는 이제 예정.
아, 무슨 숄더 머신인가요?
숄더는 사실 아스날이나 아니면 뭐 이것저것 생각하고 있어요. 앉아서 하는 거.
아직 구매 안 하신 거네요, 그러면?
아니 일단 가슴 먼저.
몸이 다시 좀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
이제 좀 자영업자에서,
어, 야, 그 영상에서 뵀던 거랑 지금 좀 많이 다른 느낌인데?
아 그쵸, 이제 자영업자 모드에서 또 선수 모드로.
오, 어, 운동하기 전에 살짝 몰랐는데, 어, 이제 갑자기 운동 들어가니까 다른데?
아 참.
예, 오픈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저희가 팔월 일일자로 오픈해가지고 지금 사 개월 차.
아.
팔, 구, 십, 십일. 사 개월 차.
좀 땡겼나요?
네?
좀 땡겼어요? 자영업자 모드로.
오.
근데 오늘 처음 오신 거예요?
어, 오기 싫었는데 왜 안 오시냐고, 뭐 요즘 좀 어, 잘 나가시더니 저지 버리신 거냐고 막 이래서 어, 전화를 했잖아.
내가 그랬어요?
너 이거 물어볼 때 어.
형 시합장? 아, 요거 물어볼 때?
근데 막 그 정도로 잘 나가진 않는데.
그지. 네. 그래, 가슴은 가슴 큰 애한테 배워야 돼. 확실해 이거는.
요즘 셀카도 찍으시던데 한 번씩.
셀카 찍지.
형 셀카 찍어요?
요즘 어. 네.
와, 토할 것 같아요, 진짜로.
요즘 내추럴이라서 좀 여성이 좀.
아,
어, 팔 주가 다 돼갑니다 지금.
넷, 다섯. 오, 형 그래도 작년인가 찍었을 때보다는 운동 그 스킬이랄까?
우와.
그게 좀 보여요.
아, 이제 좀 나아졌어?
훨씬 나아졌는데요?
어, 훨씬 나아졌어? 아, 왜냐면 내가 욕을 많이 썼잖아.
와,
어, 운동 배우냐고 쓴 돈이 얼마인 줄 알아 내가? 사람들은 모를 거야. 진짜 내가 이 운동 하면서 진짜 이거 레슨비나 이런 거 포함하면 차 한 대 값은 나갔다 지금.
답답한 건 아니다.
뭐 왜?
아니야. 형 그립을 좀 더 가까이 잡아보세요. 네, 여기 손바닥 뼈에 가깝게.
이렇게?
네, 조금. 아니 그냥 그립은 잡고.
이렇게?
손목은 그냥 여기 일, 이, 삼 번 손가락에 힘 세게 줘가지고 말아쥐고 엎치듯이 잡고 있으세요.
어, 어. 아, 오케이.
여기도 힘 주고.
어, 갑자기 레슨 모드인데 좋았어.
아니 답답하니까. <laughs> 여러분 보세요. <laughs> 아니 pec deck fly 할 때 이러고 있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러고 있으면 어깨 회전만 더 많이 생기지 그냥 딱 가슴을 여세요. 둘. 늘려줄 땐 그냥 같이 이렇게 흉곽을 연다라는 생각으로 늘려주고. 셋. 중량 너무 많이 치면 안 되죠. 왜냐면 좀 조심해야 돼요. 이 시기. 관절 아픈 데는 없어요?
완전 안 아파.
아, 그래요? 아직도 그 보디빌딩 초기 열정이 그대로네요.
어, 그지. 그 열정만큼은 아직 식지 않았어, 나는.
오?
아, 그런 거 해주면 안 돼요.
오?
아예 없나요?
아, 있어. 있어서 놀란 거예요.
그 작년보다 좀 있어졌지.
오. 나 훨씬 있는데요? 처음에 오짐형네서 가슴 촬영할 때도 답답해 했잖아요. 오늘은 훨씬 나아요.
여기 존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존에 따른 컨셉 이런 게 따로 있나요?
네. 컨셉은 사실 딴 건 없고요. 그러니까는 이제 여기는 보시면은 하체 머신들이 쭉 많아요. power rack하고. 그래서 여기서는 하체 운동을 좀 하고 케이블 운동 좀 할 수 있게 해놨고, 그 다음에 저쪽은 프리 덤벨 웨이트도 할 수 있고 등하고 상체 머신을 좀 놔놨습니다.
야, 상체머신 여기 있는데? 엠티에스?
그러니까 몇 개, 몇 개 있다는 거지.
아, 이거 저 무거워서 옮기기 귀찮아가지고 안 옮겼구만.
뭔 소리야. 최적의 존 분리를 해놓은 거예요. 형, 형네는 매니아층이 오는 데고 여기는 이제 칠 번 출구 역 바로 앞이에요, 형.
아, 나 저 팬 지금 사인 찍어. 팬 서비스도 해줘야지. 아, 예, 감사합니다. 일곱, 여덟, 아, 그래?
아홉. 두 개요. 하나 더. 오케이. 바 타겟이 너무 높아요.
그럼 나 낮춰볼게.
몸이 살짝 더 올라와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나 이제 좀 수영해. 그때는 족가라 했거든. 왜냐하면 내 족대로 할 거라고. 나 이제 어, 나 이제는 좀 수영하는 타입이야.
저 요걸로 할게요, 형님. 요걸로.
애들이 몸 좋은 이유가 다 있더라고.
그거를 이제 드디어 깨달은 거예요?
어, 난 좀 이게 수영 능력이 늦어.
많이 늦네요, 형.
어.
그래서 맨날 찔러도 받아들이는 능력이 늦어가지고 그것도
요즘 그래서 다 끊었잖아. 나 기대하고 있거든.
받아들이는 능력을 기르려고?
어.
기대하면 안 되는데.
왜?
실망도 큰 법입니다.
아니, 그냥 뭔가 다르지 않았어? 몸에 내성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쭉 길게 좀 안 했다가 하면은 뭔가 받아들이는 게, 너도 마찬가지 아니야? 너 좀 오래 쉬었잖아.
맞긴 맞아요.
어.
쉬긴 쉬어야 되는 게, 저도 이제 뭐, 뭐 이거 업장 차리고 설사 이슈 있어가지고 한 구십 개월을 쉬었거든요. 구에서 십 개월? 죽여줍니다.
그지? 뭔가 다르지? 근데 원래는 뭐 티알티라고 해서 어느 정도 갖고 가잖아. 근데 나는 아예 그냥 모든 걸 다.
아, 근데 이거, 이거 나 해명해야 되는데, 나 그 이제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 안 하기로 했는데, 저한테 그 레슨 문의 오는 친구들이 어린 친구들도 많거든요.
아, 진짜? 왜? 어. 어.
그래서 막 뭐 바로 막 약 썼다, 자기 약 배우고 싶다, 이런 애들이 많아.
어. 어.
전 다 자른단 말이에요.
어, 어.
그래서 안 하기로 했는데, 아,
아, 그거 어차피 그거 너 채널이잖아.
그건 그렇지.
어, 이거 내 채널이니까.
그러니까 뭐 양해를 좀 해주세요. 뭐 이거는 이제 용준이 형 거니까.
어. 어. 아, 그리고 그런 애들 나한테 와. 알려줄게. 목숨 걸고 싶으면 와라.
용준이 형 언제 저기 날아갈지가 나는 궁금하네.
아, 왜? 아, 어, 근데 안 와.
근데 어차피 문이 안 옵니다.
<laughs> 안 와. 요즘 그런, 그런 밈 같은 게 있어. 내가 운동 영상 올리잖아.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가 됐어.
아,
<laughs> 내가 뭔 말을 하든 그 반대로 해, 애들이.
지금 너무나 요, 네, 요 정도요.
이 정도? 아, 오, 오케이.
천천히 내리고 살짝 멈춰보세요. 딱 기분 좋게 늘어나지 않아요? 네. 하나,
오, 오.
셋.
오, 이거네.
조금 달라요? 넷, 둘, 나이스. 오. 와, 원래 공부 못하는 애들이 할 때 안 하고 안 해도 될 때 하는 게 그 공부 못하는 친구들 특징이거든요.
너가 알려준 대로 하니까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
아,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아, 이게 내가 항상 약간 뭐라 하지, 익상견갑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떠. 근데 난 잘 몰라. 그냥 봐주면 낮추려고 하는데 포지션을 잘 모르잖아. 이렇게 내가 거울 보면서 할 수 없으니까. 근데 너가 얘기해주니까 딱 먹네.
아, 마지막으로 훈훈하게 <laughs> 칭찬이어가지고 제가 뭐 별말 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근데 왜 철훈이는 가슴 좋은데 이런 거 얘기 안 해줬지?
라이벌이라.
아, 그런 거야? 아끼는 거야? 또? 아씨.
철훈이 형이 약간 또 찐텐으로 좀 라이벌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해요. 내 영상 보고.
아, 찐텐 정도가 아니야.
그 정도예요?
얘 지금 봐, 이거 하루하루를 약간 뭔가 긴장 속에 살고 있고. 혹시나 정말 따일까봐.
철훈이 형 따이땅 하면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철훈이 이민 간대.
그럼 다음번엔 뭐 하실 거예요? 덤벨 하실래요? 아니면은
아니면은 저번에 우리 뭐 썼지?
인클라인하고 decline 했죠, 엠티에스.
아, 두 개? 그거 말고는 가슴 머신 없어?
그러니까 십이월에 들어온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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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이거 악의적으로 얘기한 게 아니고 또 이전을 했으니까.
가슴은 제가 회원님들한테도 똑같이 얘기해요. 스미스 하시던지 flat bench press 하시던지 덤벨 하시고 저거 머신 두 개 쓰시고 플라이 조금 하면 다 나처럼 될 수 있다.
어. 그래서 너처럼 되는 회원이 있어? 확실히 체육관 관장이 운동, 운동을 자기가 본인이 직접 하잖아.
선수.
자기가 좋은 부위는 많이 없어.
음.
자기 안 좋은 부위만 존나 때려박아. 여기 분명히 등 머신 개 많을걸? 한번 이따 본다.
뭘 알면서 괜히 또 일부러 그러는 거죠, 알면서.
<laughs> 어? 야, 너 더메이커짐 가봤어?
네.
등 운동 몇 개야? 거의 저, 팔 대 이야 비율이. 등 운동 팔이야 거기는.
아, 거긴 다른 운동을 할 수 없어요.
<laughs> 어, 어.
한번 가봐야겠다.
거기 등 운동 비율이 존나 높거든.
어, 이거 써도 돼요?
왜 회원님 건 빼서?
어, 이거 안 쓴대요.
이거 써. 어.
프리코어여도 약간 그 높다니까요.
아, 아니 회원님 거 뺏고 그래 너.
아, 이거 안 쓰는 거 맞죠? 진짜 안 써. 나는 진짜 안 쓰는 것만 물어.
아, 양아치 관장이었네. 눈치 겁내주네, 그지?
대표님이랑 똑같은데요?
아니, 그 안 옮겨줘도 되는데. 아, 일부러 그러시네 또.
야, 와, 나 안 쫓아내지. 너 왜 쫓아내? 알아서 가는 거지. 내가 쫓아낸 적은 없어. 어, 뉴텍이다.
뉴텍 좋은데요, 왜요?
나 뉴텍 이번에 엄청 많이 샀어.
저도 뉴텍 벤치 두 개예요.
벤치만 샀어? 뭐?
여기 인테리어 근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인테리어? 여기는 최재상의 캐릭터성이 확실히 들어간 센터다. 어, 이런 약간 주황색? 주황색 아니지. 노란색도 아니고 주황색도 아니고 오렌지색.
오렌지색.
주황색이 오렌지잖아요.
어?
주황색이 오렌지잖아요.
저 피디양만 잘 안 맞는데 잠깐 이따 얘기 좀 해도 돼요?
어, 얘기 좀 해.
아이씨.
사십 킬로그램야?
네. 대표님 몇 킬로 하실 거예요?
나 재상이 따라갈 건데?
삼십 하신, 삼십 하신.
아, 이거 할 수 있어. 다 뭐.
으아!
여섯, 일곱, 여덟.
와.
그 가슴에 몇 근이 있는 거야?
왕가슴.
<laughs> 가슴 왜 크다, 그지?
예, 왕가슴.
형, 근데 그냥 맞춰서 하시죠.
이거 해?
괜찮아요.
하, 또 아무리 내가 학고라도 이 정도는 합니다.
아니, 저는 형 학고라고 생각 안 해요.
아, 그래?
네.
나 해볼게. 안 되면 내려놓을게.
오, 둘, 셋, 넷, 오, 오.
어때? 괜찮았어?
어, 좋아요. good인데요. 이렇게 돌아 내려오는 느낌만 좀 더 없애면 전 더 좋을 것 같아요.
야, 뚝 떨어져.
아니, 그냥 여기서 이렇게 A자 그리고 이렇게 A자만 그리세요.
어. 오케이.
그냥 편하게.
네.
야, 그래도 지하라서 좋다.
지하 이 층이 또 있긴 한데 거기는 그 건물 관리 사무실로 쓰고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우리는 삼 층인데 밑에 아무것도 없어서 괜찮아.
하시는 거 어때요?
어? 아니, 살려고 했거든? 근데 이동 동선이 너무 귀찮아. 옆에 트는 게 낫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 이게 법적으로 뭐가 문제가 되냐면 밑에도 상주 직원이 있어야 되고 위에도 상주 직원이 있어야 돼. 그게 불편해. 사실 원래 일, 이, 삼 층 이렇게 있는 데들 있잖아. 각 층마다 상주 직원이 무조건 있어야 돼.
어?
어, 그럼 논란될 곳이 좀 있네요.
그니까요.
어, 있지. 근데 어, 언급은 안 하지만 원래는 그게 기본 원칙이야.
오.
아, 참 이런 거 하면 또 이제 관장님들 또 이제 저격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십사 시간도 알잖아.
어. 아, 이십사 시간 요 주변에 많은데.
네. 맞아요.
어, 이십사
<laughs>
어.
시간도 그거 이십사 시간 동안 상주 직원이 없으면 불법입니다.
네.
그리고 막 반신욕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넣으면 안 돼요, 사실상.
오.
어.
그것도 불법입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한번 그 찜질방에 헬스장 있는 데서 사고가 화재가 났었어가지고 그때부터 법이 바뀌었어요. 은근히 좀 이런 것은 또 전문적이지 않니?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하면 안 됩니다. 열, 하나, 둘, 다섯, 넷,
아이고. 하나,
둘.
셋, 다섯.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서울대 입구역이잖아요.
응.
서울대 회원분들 많으시죠?
많지, 많아요.
진짜?
네, 진짜로 서울대 학생들 많아요.
말 섞을 수 있어?
서울대 학생들은 한국인 아닌가?
아니, 근데 이제 약간 이게 다르잖아, 우리랑 생각하는 게.
아니 근데 진짜로 다 다재다능해. 서울대 보디빌딩 동아리 애들 있거든요? 걔네들은 나 대학생 때 보디빌딩 동아리랑 달라. 논문 쓰면서 시합 준비하더라.
아, 진짜? 아, 다르네. 다르네.
시합을 못 나간대. 그래서 야, 왜 못 나가? 아, 요번에 뭐 졸업시험이랑 겹쳐서 이러다. 우린 시험을 미뤄버리잖아. 걔네는 시합을 미루더라.
아, 서울대는 다르네. 대학 나왔냐고 물어보려고 했지. 나 대졸이야.
진짜요?
어. 나 그리고 나 대졸에 사 년 장학생이었어.
그거 형이
놀라, 뭐 그렇게 놀란 표정 뭐야, 죽을래?
그거 대학교도 오짐이 형 거예요.
<laughs> 야.
이 형은 뭐, 뭐, 뭐 따야 되잖아. 그럼 차려. 뭐 대학교 졸업장 따야 된다. 차려.
음, 장학금 받아야 된다. 장학재단 만들고.
장학금 자기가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자기가 융통하는 거야.
와, 이번에 진짜 초등학교를 갔는데 그 기념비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다 옷이에요.
아, 진짜로? 어디에? 제주도?
네, 초등학교.
다 형 그거예요?
아니야. 아이, 우연의 일치야.
아, 나, 나 이건 몰랐어, 진짜로.
아, 우연의 일치. 우연의 일치.
운동 왜 해요, 형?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이게 달라지는 나의 모습을 내 새끼가 또 저 씨발 카메라 돌려버리네. 야, 내가 말한 거 진지한 거 얘기하려고 하면 카메라 돌려버리네.
잘했어.
아까 했던 말이잖아요.
어?
아까 했던 말이잖아요.
안 내보낼 거잖아, 너. 너 그거 안 쓸 거잖아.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는 거야. 계속 물리게.
체스트 프레스 하실래요?
그래요.
Decline이요? 아니면 인클라인이요?
어, 저는 decline.
오케이.
왜냐면 요즘 아랫가슴을 좀 중시 여기고 있거든요. <laughs> 왜요? 왜, 왜 그러?
그거 나눌 때 아니라고 하려고 그랬죠.
아니야, 이제 조금 나눠지는 느낌이 들어. 예전엔 진짜 뭉탱이였거든.
뭉탱이라도 있는 게 다행이에요.
아이씨.
이 스트레칭 룸이 진짜 특이하고 좋은 것 같아.
야, 진짜.
응, 진짜.
스트레칭 뭐가 필요해? 그냥 저기 마사지건 한 여덟 개 갖다 두고 그냥 풀어라 하면 되지.
다 없어져요, 형. 다 없어져요.
없어지면 사면 되지.
그러니까 형은
마사지건 안 놓으셨잖아.
어?
<laughs> 아니, 안 나놓고 그걸 뭘 자꾸.
너한테 하라고 한 거야.
아, 엉덩이를 좀 빼보세요.
<laughs>
빼고 가슴 들고 상완 살짝 낮추세요. 네. 거기서 아래에서 위로 치듯이 올려요. 아, 너무 외회전이 강하면 안 돼요. 팔꿈치가 뒤로 갈 때는 얘가 저 플레이트 쪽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내 몸 뒤로 수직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음.
넓히듯이요. 뭔 말인지 이해가요? 이쪽 전거근하고 이 명치 요 라인 쪽에 쫙 늘어나는 느낌이 나거든요.
좀 늘어난다.
그렇지. 여러분 요거 하면 안 돼요. 요거 손바닥 펴서 미는 거. 장풍을 쏘면 어떻게 해요?
아, 잡으라고?
잡아야죠. 자연스럽게 약간 코어에 힘이 좀 들어갔죠.
어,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배에도 힘을 주고 해야 돼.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 걸 캐치했네. 난 그냥 뒤집어만 까고 있는 줄 알았거든.
아니지.
오.
요즘 그래서 이제 코어 컨트롤이라고 해가지고 호흡이랑 거랑 하고.
와, 코컨.
어.
뭘 또 깨달았네요.
어, 나 요즘 깨달은 거 많다니까. 내가 그래서 자신감 있게 얘기한 거야. 제 가슴 쪽의 느낌을 조금씩 찾아가고 있다. 이거 카메라 또 돌리네, 이거.
나 찍어.
오. 왜? 왜?
오, 몸 커졌는데요?
어, 내가 말했잖아. 야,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열심히 했다니까? 꽉, 꽉 찬 성게알 같아.
그 딱 있을 때, 어, 이, 이, 이 성게알이 없었단 말이야. <laughs> 지금 성게알이 여기랑 여기도 꽉 찼네요, 이렇게.
어.
이거 뭔지 알죠? 운동하는 분들 알 거예요, 여기. 이렇게 딱 손잡이 잡히는 거. 조금 더 늘려보세요. 아주 조금. 형이 느낄 정도 조금. 오케이. 근데 하면서 형이 보실 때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잡아보세요. 살짝 외회전 걸고 그대로 내려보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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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오케이. 오, 나이스. 내 몸에서 수직은 그냥 이렇게잖아. 구십 도.
응.
근데 이걸 받으면 팔꿈치 진행 방향이 이렇게 수직이라니까, 지금.
힘의 방향대로.
그, 어? 운동 좀 했어? 그런 느낌이지. 오, 둘,
이거 저격 아닌가?
셋, 여섯. 저는 상체 더 숙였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네.
아, 완전히 올라오지 말라고? 알았어.
무게중심이 뒤로 빠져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손보다 팔꿈치가 뒤에 있다는 거예요.
아, 이렇게 올라오라고?
그렇죠. 얘가 이렇게 좀 더 앞으로 나가야죠. 지금은 괜찮아요. 그냥 거기서 늘리는 것만 포커스 두고 살짝 요거, 요 느낌. 그래요. 저
내년엔 그러면은 시합 준비 정해졌어? 몇 월 몇 월?
네, 그냥 팔월 텍사스 쪽 가려고요.
팔월 텍사스. 텍사스 빠네, 약간.
아니, 뭐 이제 두 번 가는 거긴 한데 뭐 제 입으로 말하기 민망하지만 한국 선수 중에 이일이 거기서 손가락 열 개 안에 들어온 사람 저밖에 없잖아요.
어.
전 더 줄이고 싶어요.
아니, 근데 너가 뭔가 이 이미지가 텍사스 쪽이랑 어울려.
그래요?
엘에이 쪽은 아니야.
엘에이는 어떤 느낌인데요? 엘에이 안 가봤어요.
아예 달라.
도시예요, 엘에이는?
나는 멕시코 쪽인데 조금 저쪽으로 간 스타일이고.
아, 형 칸쿤이에요, 형 칸쿤.
<laughs> 아, 그래.
아홉, 다 왔어요. 점점 뒤로 오고 있어요, 형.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이렇게 해서 여기 텍사스 짐, 아, 아, 예, 프로틴짐, 예, 프로틴짐에서 운동을, 가슴 운동을 마쳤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 아, 헬스장이 기구만 좋다고 다가 아니에요. 이게 운동 분위기가 무조건 좋아야 되고, 그 운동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이런 관장님들이나 관장님들이 추구하는 그런 아이덴티티가 무조건 요즘 헬스장에는 꼭 필요하다고 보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런 모든 조건들을 충족시켜주는 센터다. 여러분들도 이 근처에 있으면 어, 꼭 한번 와보시고, 운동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일단은 디자인이 인테리어가 너무 좋고, 이 분리된 공간도 너무 좋고, 근데 다만 가슴 운동이 몇 가지가 없다. 뭐 요거는
십이월에 들어옵니다. 십이월에 들어온다고 촬영하면서 한 여섯 번 얘기했어요.
어, 그것만 예, 충족시켜 준다고 하면 충분히 여기는 이 서울대 입구역이죠.
네, 서울대 입구역 칠 번 출구.
어, 관악구 정도 안에서는 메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 조만간에는 한번 오지 오세요. 이제 올 때 됐잖아요.
제가 한번 가겠습니다.
너무 안 왔지?
알겠습니다. 제가 만간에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조만간 오짐에서 최재상 씨, 예, 프로틴 한번 불러가지고 촬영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끝.